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과천 자이엘라 에디션입니다. 과천은 현재 몇 년 전부터 꾸준하게 집값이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지역으로 준강남이라 불리며 최근 강남 삼 구와 용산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되며 인근 지역으로 집값 상승의 풍선 효과가 기대되고 있는데요. 과천은 서초구와 맞닿아 있어 강남 삼 구와 서울 주요 일자리가 있는 곳과 근접해 있기 때문에 과거부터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최근 과천 청사역 주변의 재건축으로 활발하게 과천 자이엘라 에디션이 위치하는 과천 지식정보타운 주변도 개발이 한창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계약 조건을 살펴보겠습니다. 파격적인 특별 할인 분양 일 차 계약금 천만 원, 풀옵션, 무상 옵션을 제공하고 있으니 분양 조건 문의는 대표번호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당 사업지 도보 오 분 거리에 사 호선 과천정보타운역과 과천청사역의 지티엑스씨가 개통 예정이며 사업지 주변으로 정부청사와 제이 경인고속도로, 지식기반시설, 관악 등 다양한 인프라가 갖추어져 있습니다. 특히 과천지식정보타운은 강남, 판교, 광교, 업무지구와 인접해 있으며 과천정보타운역이 신설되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얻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사업지 주변으로 다양한 교통망이 갖추어져 있으며 넷마블, 광동제약, 휴온스 등 국내 대기업, 중견, 중소기업 등이 입주를 앞두고 있으며 백십팔 개의 기업 약 이만 칠천여 명의 종사가 수요가 있는 곳입니다. 상업, 업무시설은 물론 주거 밀집 지역으로 약 팔천오백 세대의 주거 수요가 갖추어져 있습니다. 준강남이라 불리는 만큼 집값 오름세가 꾸준하며 우리나라에서 가장 살기 좋은 곳으로 손꼽힐 만큼 다양한 분야에서 높은 점수를 받고 있는데요. 현재 마지막 남은 잔여 세대를 특별 조건으로 분양 중이니 관심 고객께서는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